집 밖을 나가면 아파트 뜰락에 한아름 피어나는 장미꽃을 바라보다 그 눈부신 아름다움에 빠져 잠시 넋을 잃곤 합니다. 해마다 봄의 여왕 5월이 되면 독일에 낳은 위대한 작곡가이자 피아니스트인 로베르트 슈만이 독일 낭만파 시인 하이네의 시집 66편 중에서 16편을 골라 곡을 붙인 연가곡 시인의 사랑을 듣곤 합니다. 병상에 있던 10대 시절 우연히 KBS FM에서 듣고 마음속에 지문처럼 새겨진 곡이기도 합니다. 슈만과 클라라 그리고 브람스의 눈이 부시게 아름다운 로맨틱한 러브스토리 때문인지도 모릅니다. 슈만과 클라라의 극적인 결혼, 그리고 클라라를 향한 브람스의 애절한 순애보 등 시대를 대표하는 두 거장과 아름답고 총명한 한 여인의 로맨스는 시공을 초월해 여전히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극적으로 스승의 딸인 클라라와 결혼에 성공한 해인 1840년, 슈만은 무리한 피아노 연습으로 오른손 검지를 못쓰게 된 이후 작곡에 전념하게 됩니다. 그리하여 140여 편의 가곡을 작곡합니다. 시인의 사랑은 그중 대표적인 곡이기도 합니다. 첫 곡 아름다운 5월에 그 짧지만 강렬한 여운이 밀려오는 하이네의 시를 아름다운 5월이 떠나가는 이 즈음에 나누고 싶습니다. 아름다운 5월에 하인리히 하이네. 아름다운 5월에 모든 꽃봉오리 벌어질 때 나의 마음속에서도 사랑의 꽃이 피었어. 아름다운 5월에 모든 새 노래할 때 나의 불타는 마음을 사랑하는 이에게 고백했어라. 안코라임파로.
Im wunderschönen Monat Mai, als alle Knospen sprangen, da ist in meinem Herzen die Liebe aufgegangen. Im wunderschönen Monat Mai, als alle Vögel sangen, da hab ich ihr gestanden, mein Sehnen und Verlangen.